우리 정상호 목사님.
반갑습니다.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허락하셨어요. 우리가 이 시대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지만 늘 우리 삶 가운데 늘 나의 문제로 인해 모든 문제를 통해 우리가 내 생각으로 살아가는 일이 너무도 많습니다. 이제 내 생각을 도려내고 주님을 앞장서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시간이 짧은 관계로 빌립보서 4장 10절 말씀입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자, 우리 앞에 항상 좋은 일만 있지는 않죠. 우린 늘 관계의 연속입니다. 우리 삶이. 오늘도 처음 보는 분도 계시고, 우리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은 관계를 통해서만 일을 하시죠. 우리의 만남이 없으면 하나님 일은 할 수가 없어. 물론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있을 수 있겠죠. 나가서 외치고 전도하고 할 수 있지만 우린 이렇게 합력해서 우리가 하늘나라를 완성해 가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관계가 서로 좋아야 되는데 우린 늘 불합리한 것들이 우리 앞에 너무 많이 나타납니다. 그게 이제 나타나는 여러 가지 모습들이 바울 사도는 그는 은혜를 받기 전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나는 핍박자요, 판단자요, 폭행자다. 나는 은혜 받기 전에, 율법을 깨닫기 전에는 내가 이렇게 살았다. 자신을 피력하죠. 그 주님을 만나고 나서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납니다. 또 물론 우리도 주님을 만나는 그 시간이 있었죠. 그 주님을 만나는 순간 바울은 율법이 무너지는 순간이 찾아오죠. 아하, 제가 바울이라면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을 내가 다 죽여야 돼. <laughs> 왜? 가편투표에서 감옥에도 보내야 되고. 왜? 믿는 자를, 그는 예수 믿는 자를 핍박했죠. 근데 그 핍박한 것이 주님은 왜 나를 핍박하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게 뭐냐면은 내가 여기 계신 분들을 우리 목사님들 안에, 우리 동역자들 안에 주님이 계시다는 것을 발견하죠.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시니까 우리가 이 자리에 있고 하나님 일을 합력해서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럼 내가 여기 계신 분들을 바울의 입장에서 내가 여기 있는 분들을 폭행을 한다 한다면 누구를 폭행하는 거죠? 우리 주님을. 그래서 바울은 아, 믿는 자를 핍박한 것이 우리 주님을 핍박한 거였구나 라는 가르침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이후부터는 어떤 사람 앞에 죽는 자의 삶으로 전환이 됩니다. 사람 앞에 죽는 것이 결국은 하나님 앞에 자기를 죽이는 삶으로 전환이 되죠. 왜? 우리가 사람을 얻기 위해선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내가 이겨야 살을까? 아니면은 져야 얻을 수 있을까요? 아까 오늘 방금 전에 설교하신 목사님, 하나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않으면은 친구를 얻을 수가 없다 라는 결론이죠. 그래서 오늘 바울사도는 왜 비천에 처했을까 생각해 보니까 그는 믿는 자를 핍박했기 때문에 자기가 핍박한 모든 그런 것들이 모든 사람과 관계를 통해서 자신에게 그대로 다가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핍박할 때 상대가 이렇게 힘들었겠구나. 상대의 심정을 아는 삶으로 전환이 되지요. 자신이 당하면서 아, 당신이 너무 힘들었겠구나. 자신이 핍박을 받으면서 내가 핍박했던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상대의 심정을 발견하게 됩니다. 놀라운 발견이죠. 그래서 요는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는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불합리한 것들이 그것이 과연 누가 내 앞에 두신 것일까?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었다. 저는 그걸 발견했습니다. 왜? 내 앞에 다가오는 이해 안 되는 모습들이 그것이 내가 상대를 그렇게 힘들게 한 것을 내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방법 그대로 내게 다가오셨다. 그래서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나의 모습을 알고 나니까 어떤 사람 하나 다 이뻐.
<laughs> 왜 그 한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목사님들 한 사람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하나님이 힘드셨을까? 왜? 저도 목사 되려고 생각 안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어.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몰고 오셔가지고 이 자리에 있습니다. 참 그런 걸 보면서, 야, 우리 목사 한 사람을 만든다는 게 하나님 나라가 기적이구나. 기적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 얼마나 우리가 소중한 사람들인가. 우리 서로 서로 사랑하기도 바빠. 미워할래야 미워할 수가 없어. 왜? 그 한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을 통해서 희생하고 있는 하나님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우리 한 사람의 손길이 누구의 손길이죠? 주님의 손길이다. 그 손길을 내가 날마다 사랑을 입고 살아갑니다. 오늘 여기 계신 분들 통해서 제가 또 사랑을 입고, 그 사랑을 입은 자의 삶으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내게 힘든 것이 다가올 때도 이유가 있는 힘듦이다. 내게 여러 가지 불합리한 것이 다가올 적에 그것을 나도 이웃에게 그렇게 불합리한 일을 했다라는 것을 알리려고 하나님은 내게 여러 가지 고난을 통해서 나를 만들어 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삶을 통해 우린 발견해야 됩니다. 성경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경의 인물들이 삶을 살았죠. 아브라함 한 사람을 보더라도 삶을 살았습니다. 성서가 있었던 게 아니죠. 그런 갈 바를 모르고 하나님이 지명한 것이 아니고 갈 바를 모르고 떠난 아브라함. 우리 인생도 우리 삶도 이렇게 만남은 우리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 만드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의 만남을 소중히 여길 수 있고 귀하게 여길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적에 우리가 서로 서로를 존중할 수 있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할 수 있는, 나보다 남을 아껴 여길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이 고난의 말씀이지만 이 비천이 나에게는 능력이었다. 내가 힘든 것을 겪고 나니까 힘든 분의 마음을 헤아릴 수가 있더라. 몸이 아파 보니까 아픈 사람의 마음을 헤아릴 수가 있더라고요. 가난할 적에 참 3개월 동안 돈이 이런저런 없을 때 걸어서 가야 될 그런 환경일 때도 그런 것들이 모든 것이 힘든 분들을 내가 겪은 것이 능력으로 자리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고난이 우리에게 유익이란 것이 성경은 이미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여러 가지 불합리한 모습들이 다가올 적에 그것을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생각하셔서 하나님의 능력을 소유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